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벤츠 S클래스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 육백 L 십이 기통짜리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 서울 강남에서 사용하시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무사고 등록 차량이고요. 어, 휀다 하나 왼쪽에 뭐 주차하다가 벽을 긁으셨, 기둥을 긁으셨다고 하시는데 뭐 그런 거는 애교로 봐줄 수 있는 항목. 운전석 쪽 왼쪽 휀다 하나 교환 있고요. 차는 정말 깨끗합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십만 킬로미터대, 십만 초반, 십만이 안 넘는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십니다. 실내부터 지금 촬영을 시작하는데 세세히 부분적으로 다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이 부분은 벤츠 더블유 이백이십일 사양 그대로 똑같죠. 요런 데 보면 여기는 지금 이물이 좀 묻었는데 닦여질 수 있는 포인트고요. 요런 데 부분이 긁히거나 그런 부분이 없는 게 장점이에요. 차는 깨끗이 관리를 하셨어요. 이게 차량을 세 대를 갖고 계셔서 이 차는 뭐 틈새 이렇게 사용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등록 차량이고요. 천정 보시면은 지금 회색같이 보이는데 약간 그 어두운 계통의 회색이다, 쥐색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음, 요렇게 보면은 때가 묻은 게 아니고 요 차체 색상이 좀 짙어요. 그래서 때는 좀 덜 묻는 타입이고요. 트윈 선루프 있고요. 이렇게 뒤쪽 보시죠. 어, 커튼은 다 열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은 그 실내 거울이고요. 트윈 블랙박스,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고요. 어, 있을 거 없을 거 다 있는 사양이다. Adaptive cruise control 되고요. 이쪽은 조수석 도어 상태 깨끗합니다. 좋아요. 남자라면 한번 십이 기통 타보실 만한 거 추천드리고요. 뭐 벤츠만 타셔도 큰 적이죠. 근데 벤츠 중에서도 뭐 모든 차들 십이 기통짜리는 메이커마다 다 하나씩은 갖고 있죠. 국산만 좀 십이 기통이 애매한데, 요 앞에 지금 흰색 저기는 요즘에 검열 기간이라 상품, 상, 상품용 차량 요거를 제가 이쪽으로 좀 떼어놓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핸들 상태 보실게요. 요런 부분에 까짐 상태, 요 부분에 까짐 상태 거의 뭐 깨끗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홈 부분, 그 다음에 버튼 부분 깨끗하고요. 좋습니다. 핸들은 일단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paddle shift 있죠. 수동 모드, adaptive cruise control 레버, 그 다음에 기어 변속 레버, 뒤쪽에 방향 조정 버튼, 그 다음에 핸들 조정 각도 조정 버튼 있고요. 예, 요게 이천십삼 년 일월 등록인데, 어, 야간 투시경 버튼 있고요. 이 부분은 다 똑같죠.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동승석 조정 버튼이고요. 메모리 세팅은 삼 단계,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시트 네 개가 다 동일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질감, 도어 상태, 이게 질감이 깨끗한 거 요거 봐주시고요. 차량을 보실 때는 여러분들 그 차량 기능 성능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엔진하고 미션 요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이실 때 차량 깨끗함 정도 이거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셔요. 자, 여기 사물함 컵홀더죠. 컵홀더고 여기는 시가잭, 담배 배터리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기능 설정 버튼 부분, 그 다음에 여기는 전화 설정 버튼, 키는 메인 키 이렇게 두 개 있고요. armrest 깨끗합니다. Armrest 깨끗하고요. 사물함 열어볼게요. 이거 엠블럼을 교체를 한번 하시면서 떨어진 거 버리지를 않으셨네요. 리모컨 있고요. 이게 충전 기능이 있었던 사양, 리모컨 이렇게 요거에 뭐 필요하신 분들 간혹 있으셔요. 그래서 이거 참고하시고요. 자, 시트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보기에는 뭐 사용감이 있어 보이실 수 있겠는데 상태는 깨끗하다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바닥 순정 매트 상태, 여기 열어볼게요. 여기는 디브이디 체인저 똑같죠. 모든 그 벤츠 클래스가 다 똑같다 보시면 되세요. 그렇게 보시고요. 자, 시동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버튼 삽입만 했고요. 버튼이야 리모컨 삽입만 했고요. 모니터 이렇게 부팅 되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전원 인가를 하면 이렇게 에러 경고 등 항목이 뜹니다. 이렇게 전원만 인가를 해주면 시동 걸고요. 모든 에러 메시지 항목이 제거가 됩니다. 어, 안, 에러 경고등 하나 없고요. 메시지 하나 없습니다. 지금 주행거리 십만 삼천사백삼십삼 킬로미터, 주행거리 짧죠. 이천십삼 년 딱 십 년 보시면 되는데 십일 년, 십삼 년도가 거의 다 갔으니까 십일 년으로 보시는데 십만 삼천 킬로미터라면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보통 평균적으로 이만 오천 킬로미터 본다면 사용이 거의 적은 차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차는 좋아요. 아주 깨끗하고요. 기능 성능, 엔진 미션이 상당히 좋아요. 자, 지금 여기 자리가 그 차량 검열 대비해서 어, 옆에 차를 누가 갖다 놨네요. 그래서 잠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놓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각선으로 놓고요. 지를 파킹, 파킹 모드로 들어갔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시죠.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오고요. 깨끗합니다. 화면이 화질이. 자, 파킹 모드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파킹 모드로 들어갔고요. 자, 도어 열고 운전석에서 일단 내려보겠습니다. 십이 기통 엔진. 자, 깨끗해요. 어, 운전석 쪽이 깨끗하다는 거 요거 말씀드리고요. 또 도어 상태 지금 깨끗하죠. 깨끗하다. 깨끗한 거를 중점적으로 보시고, 엔진이야 어차피 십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아주 A급, A급으로 보시면 되십니다. A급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고스트도 클로징 잘 되고요. 자, 뒷좌석 먼저 보여드리죠. 아, 문 잠김으로 되어 있습니다. 문 잠김이 돼 있어서 문 열림 버튼이에요. 자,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도어요. 이게 전동 햇빛 가리개 올라가 있고요. 뒷도어 상태, 저기 왁스 뿌린 것이 지금 마르다 말다 해서 이렇게 좀 색상 차이는 있는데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세팅 버튼 그대로 다 뒷좌석까지 에스 육백 그러면 출고가가 삼억대이기 때문에, 삼억이기 때문에 예, 옵션에 대해서는 뭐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 작동 유무가 되느냐 안 되느냐 포인트가 간혹 나올 수 있지만 그런 포인트는 지금 없어요. 시트 뒷좌석은 시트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뒷좌석도 깨끗하고요. 뒷좌석에서 보는 앞좌석 모니터 상태 보시고요. 뒷좌석에서 앞좌석 한번 보시겠습니다. 동승석 쪽이고, 이쪽은 중앙 부분, 그 다음에 운전석 쪽 부분, 천정 부분, 천정 선루프, 트윈 선루프고 스웨이드 가죽, 이게 온통 가죽이에요. 그냥 쥐, 약간 회색보다 짙은 회색으로 말씀 표현 드릴게요. 여기는 제가 제 좀 잠바를 벗어놨고요. 시트는 다 깨끗해요. 그 다음에 브이아이피석의 도어 상태 보시고요. 깨끗하죠? 이렇게 뒷좌석에 전동 햇빛 가리개는 올라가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여기 에스 육백하고 에스 오백은 이렇게 뒷좌석에 전 그 시트 조정 암레스트에 여기 있죠. 여기 사물함 열어보겠습니다. 사물함에도 이렇게 리모컨 하나 들어있고요. 잠겼습니다. 바닥 상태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어, 나이는 좀 먹었는데 십 년 먹었다. 열 살? 열 살인데 차는 깨끗한 상태, 주행거리도 짧은 상태, 십만 킬로, 그냥 십만 킬로로 표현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보실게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 시그널 램프 두 개. 그 다음에 뒷트렁크 상태 보면 이 바닥에 오염이 된 게 없어요. 깨끗해요. 먼지는 좀 우리 상품 업체에서 먼지는 좀 살짝 청소기 좀 잘 돌려주셨더라면 좋을걸. 그 다음에 점프선이라든가 이런 공구 먼저 사용자분이 사용하시던 거 그냥 비치해놨습니다. 버리기 아깝고요. 여러분들이 활용도가 있다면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소화기 하나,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윈도우 브러쉬 하나 새거 들어있고요. 깨끗해요. 트렁크는 깨끗합니다. 공간 널찍하죠. 더블유 이십일이기 때문에. 자, 날씨가 차서 그런지 습기가, 이게 연소 상태가 좋으면 이렇게 습기예요. 이게 매연이 아니면, 매연이라면 휘발유 차는 매연 자체가 없습니다. 경유차는 무조건 매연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경유차는 십오 퍼센트까지가 중앙값이에요. 그렇게 아시고요.
자, 이제부터 외판을 볼게요. 엔진룸 열기 전에 테일 램프 상태. 지금 깜빡이는 거는 펄스 관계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깨끗합니다. 가까이 먼저 찍고 좀 떨어져서 외관 상태 볼게요. 자, 우측입니다. 사이드 미러 상태. 브이 십이 마크 십이 기통. 남자라면 십이 기통 한 번씩 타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휠을요 네 개를 다 복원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 휠 캡이라고 합니다. 요게 이거 빠지는 거예요. 이 휠 캡이 자연적으로 복원 과정에서 이게 마모가 됐잖아요. 요거는 제가 네 개를 드릴게요. 그래서 요거 구매하시는 분 요거 빼면 돼요. 이렇게 양쪽에서 찝어 가지고 어, 드라이버 두 개를 양쪽에서 휠에 기스 나지 않게 신경 쓰시면서 앞으로 당기면 빠집니다. 그리고 새 거를 딱 끼우면 그 스프링이 잡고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브레이크 드럼 상태에 보시면, 음, 차 상태는 좋게 관리됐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휠 네 개는 이렇게 제가 복원을 싹 했어요. 그래서 휠을 교체를 해 놓을까 하다가 휠 교체는 너무 비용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휠 교-, 복원 쪽으로 이렇게 도금까지 싹 한 거고요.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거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냥 백 퍼센트로 읽어 드리겠습니다. 브이 십이 마크 십이 기통이고요. 제 헤드라이트, 라이트는 지금 시동을 걸어서 켜졌고요. 그릴 상태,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있고요. 그릴 상태가 깨끗해요. 깨끗한 상태고요. 뭐 여기 살짝 크랙은 갔는데 요거는 무시하셔도 될 것 같네요. 제 생각에 그릴이 너무 광이 좋아서, 광 상태가 좋아서 이렇게 떨어져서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자, 전체 화면 담을게요. S600L 이천십삼 년 일월 등록 차량, 무사고 차량. 자, 이렇게 외관 상태 거의 다 봤습니다. 타이어 좌측 보세요. 휠 상태 보세요. 요 캡은 제가 드릴 겁니다. 자, 제가 끼워 드려도 돼요. 근데 갖고 계시다가 뭐 필요하실 때, 원하실 때 끼우시면 되니까 끼우는 게 힘들지 않고요. 자, 요렇게 전면 유리 스톤 칩도 없고요. 적당한 그 저기 명암 정도가 너무 어둡지도 않고 너무 밝지도 않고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측면에는 좀 어두운 썬팅이 돼 있고요. 이쪽에는 아까 한번 보셨죠? 뒤쪽 휠도 한번 보여드릴, 휠 복원이 전부 다 됐다는 거 아시겠네요? 휠 복원, 자, 이렇게 전부 다 했고요. 스크래치 부분 아예 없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느끼지 못하시죠? 이게 그 패인 부분은 용접으로 살을 붙이고요. 이거를 선반에 놓고 갈아냅니다. 이게 싹 깎아냅니다. 다시 깎아내고 다시 도금, 이 과정을 거치는 거죠. 뒤쪽 타이어도 백 퍼센트, 그냥 백 퍼센트, 이칠오 사오 일팔 인치, 십구 인치로 휠 인치업 하셔도 돼요. 근데 십팔 인치가 낫긴 낫더라고요. 제가 겪어보니까. 제 차는 십구 인치로 업그레이드 돼 있는데, 그래서 승차감을 똑같이 하기 위해서 약간 타이어 공기압을 최소값으로 놓고 저는 고속도로 달립니다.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에스 육백. 자, 이제 전체 모습 한번 담고 엔진룸 보시도록 할게요. 자, 뒤, 좌측 뒤측면에서 보는 전경이고요. 뒷자세 보십니다. 에스 육백 엘 long body고요. 오 미터 이십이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세요. 오 미터가 넘, 넘으면 long body라고 하고, 오 미터 하면은 short body라고 속칭한다. 이 정도로 읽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좌측 측면 전체 담습니다. 좌측 전체 자세 예쁩니다. 이게 은색은 은색인데 약간의 덴트 한 자리가 여기서 하나가 보였어요. 그래서 덴트 정도 저런 거는 제가 처리해 드리거나 여러분들께 비용으로 처리해 드릴 거고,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또 차에 손상 가는 수리 항목이 아닙니다. 덴트 같은 거는. 자, 좌측면 전체 한번 보셨고요. 앞쪽 전면에서 자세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에스 육백 엘 흰색 같기도 하고 은색 같기도 하고 밝은 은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자, 우측 측면 보시겠습니다. 브이십이 마크 선명하고요. 우측 이렇게 너무 깨끗해 보입니다. 너무 깨끗해 보이고요. 자, long body 여기서 한 오 미터 간격이 떨어져야 화각이 전부 다 당깁니다. 지금 요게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분 항목이 그거죠. 그 수리비 폭탄, 수리비 폭탄 걱정 마시고요. 제 도움을 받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런 차들은, 이런 차들 여러분들 공업사 가시면 후드 열게요. 공업사마다 다 틀려요, 이 수리비가. 그래서 그 부분은, 그 부분은 그 여러분들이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몇 군데 견적을 받으셔서 문제가 있을 때는 그런 쪽으로 수리를 하는 쪽으로 가셔야 되고, 지금 이 차 상태는 아주 양호한 상태예요. 아주 양호한 상태고, 뭐 손볼 상태 없는 상태로 제가 손을 볼 자리 미리 좀 봤습니다. 자, 후드 두 손으로 열었습니다. 두 손으로 열었고요. 엔진룸 상태, 안테나, 그러니까 크루즈 컨트롤 안테나로 보시면 되고요. 요게 브이 십이, 십이 기통짜리는 벨트, 벨트 폭이나 이런 것이 다 틀려요. 엔진 소리 제 목소리보다 작습니다. 작고요. 저기 냉각팬이 돌게 되면 이게 과감하게 그 열을 식혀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냉각팬 소리가 좀 있어요. 그거 참 감안하시고요. 그냥 커버까지 뜯어서 보여드리면 좋은데, 십이 기통 엔진들은 보통 이게 부품들이 꽉 차 있어요. 이렇게 상당히 꽉 차 있고요. 열기도 대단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색상이 한 이, 삼 년만, 삼, 사 년 지나도 색상은 변한다. 이렇게 보시고, 브이 십이 엔진이고요. 엔진 소리 참합니다. 일정하고 고르고 요걸 참고하세요. 참고하시고, 자, 이 후드는 교체된 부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라, 라지에타 서포트 볼트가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라지에타는 교환이 된 게 아니고, 아마 여러분들이 장시간 사용하시다가 라지에타 교환할 시기가 오면 그때 라지에타 삼십만 원 교체비 이렇게 보시고요. 앞에서 밑 하단부에 크롬, 아, 크롬 도금 데코 라인이죠. 깨끗하고요. 그 차폭등, 그 다음에 요게 램프 보시면 어, 요게 십삼 년형이기, 십삼 년 등록 차량이기 때문에 하단에 저게 헤드라이트가 조금 차별화되죠. 자, 전체 모습 한번 담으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측면 한번 더 담고요. 차는 대형차, 이게 십이 기통이에요. 십이 기통. 십이 기통은 엔진 소리가 차별화가 됩니다. 엔진 시동 걸면 실내에서는 시끄러운 거 모르고 절대 모르고요. 고속주행 시에 그 진가가 나타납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 시내 주행은 추천 안 드리죠. 이게 차량 세 대 갖고 계신 분이 만, 연 일만 킬로 내외를 타셨으니까 차량은 관리 잘 하셨고 일 인 신조시고, 어, 그게 중요하죠. 제가 미리 손볼 거는 많이 손 봐놔요. 손 많이 봐놨습니다. 이 차도 비용 좀 들어갔고요.
그냥 뭐 사오자마자 그대로 판매하는 건 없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실내에 다시 앉았는데요. 온도 게이지 보세요. 온도 게이지 팔십 도하고 백 도 사이죠. 항상 여기 정상입니다. 벤츠는 요게 정상이에요. 근데 국산차는 여기 중앙값에 놓이게 하죠. 설계를, 표시 설계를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게 팔십에서 백 도 사이, 백 도, 백십 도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백십 도가 넘어갈 때, 그때는 여러분들이 차를 신경 쓰셔야 됩니다. 그 주행하다가 갑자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 차에 뭔가 뭐 냉각수가 부족하다거나 뭐 과열 운행을 하였다거나 뭐 그럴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거 브이십이 마크 실내도 이렇게 있고요. 어, 십이 기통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려요. 네, 남자라면 십이 기통 한번 타보시길. 벤츠도 그렇고 또 비엠더블유도 그렇고 아우디도 그렇고 십이 기통 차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롤스로이스에서 십이 기통 나오고 오리지널 마이바흐 십이 기통이고요. 십이 기통 이 차가 벤츠에서는 십이 기통 에스 육백이 요 시절에 이천십삼 년도 때에 최고차죠. 최고차, 최고 가격 출시차. 자, 이렇게 영상 봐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어, 촬영 마무리 하겠습니다.